오십삼 번 해보자. 자, 우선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식 에프엑스를 자, 에프엑스를 자, 엑스 마이너스 이 전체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몫과 나머지가 서로 같다. 자, 여기까지 우선 보자. 어, 수학 문제들 나올 때 보면 최고차 한 계수 주어지는 거는 굉장히 큰 의미야. 문자 하나 줄일 수가 있으니까. 자, 그 다음에 그게 일이래. 일. 자, 그리고 삼 차식이래. 차수까지 주어졌어. 그러면 차수에 조금 더 신경 쓸까, 우리가. 자, 엑스 마이너스 이 제곱으로 나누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자, 나누는 식이 이 차야. 이 차. 그리고 앞에 문제에서 계수를 이야기를 했으니까 계수가 일이야. 계수 일. 자, 그때 음, 몫과 나머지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 차로 나누었으니까 몫과 나머지 둘 다 같다라고 얘기했지. 그치? 이 차로 나누었을 때 물론 삼 차식을 가지고 이 차로 나누면 몫도 일 차, 나머지도 일 차가 될 거야. 그치? 음, 그래서 우리 몫과 나머지가 두 개가 같다고 했으니까 우리 몫이랑 나머지를 우선 정리를 해볼까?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기 때문에 몫도 일 만들어줘야 되겠지, 그치? 음, 그래서 전개됐을 때, 아, 일 만들어주면 되겠네. 그래서 x 플러스 a, 자, 요런 꼴로 만들어 보자. 자, 그 다음 두 번째 줄 에프이는 삼일 때 다항식 에프엑스를 가지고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전체 세제곱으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라고 이야기를 했어. 그러면 세제곱이지, 이번에는 삼 차네, 삼 차. 그러면 나머지는 최대 몇 차가 된다? 아, 이 차가 되겠다. 물론 몫은 상수가 되겠지. 음, 몫은 상수. 자, 요렇게 머릿속에 담아두고, 물론 에프이는 삼 요런 말이 나왔을 때는 대입하는 구조가 많아, 수학에서는. 음, 그래서 차근차근 한번 식을 세워볼까. 자, 에프엑스가 삼 차니까 에프엑스를 가지고 엑스 마이너스 이 전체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몫하고 나머지 같다고 그랬으니까 x 플러스 a 그 다음에 나머지 더하기 x 플러스 a라고 이야기를 하자. 자, 그 다음에 에프이가 삼이라고 그랬으니까 f에다 이 대입할까? 자, 이 대입을 하면 자, 요 부분, 왼쪽에 있는 요 부분까지는 영 될 거야, 그지? 응, 영. 자, 그래서 이 더하기 a만 남을 거고 얘가 삼이라네. 그래서 a는 아, 일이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그지? 응. 자, 그래서 에프엑스를 다시 써보면, 자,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다가 x 플러스 일 더하기 x 플러스 일. 자, 요렇게 에프엑스가 이제 결정이 돼. 자, 그 다음에 음, 이제 에프엑스 결정됐으니까 구하라는 걸로 가보면 엑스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으로 나누었다 그러겠지, 그지? 음, 물론 다 전개하고 엑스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 전개해서 나누면 답은 나오는 건 똑같지, 그지? 똑같을 건데 우리가 그러려고 이 짓 하고 있는 건 아니지 않니? 그지? 음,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 모양 맞추기 하려고 위에 오십삼 번에서 모양 맞추기 했었잖아, 그지? 음, 그래서 모양 맞추기 하면서 가보자. 우리는 엑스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을 만들 건데 어느 부분에서 세제곱을 이끌어내야 되느냐면, 자, x 플러스 일 여기에서 엑스 마이너스 이 세제곱 모양을 맞춰 가려고. 한번 볼까? 자, 엑스 마이너스 이 제곱. 자, x 플러스 일이니까 그 부분을 가지고 엑스 마이너스 이 그리고 더하기 삼을 하면 위의 식이랑 같아지지, 그지? 그래서 어, 엑스 마이너스 이랑 삼이랑 각각을 따로 전개할 거야. 요렇게 한번 전개할 거고 이렇게 전개할 거야. 음, 그래서 뒤에 나머지 x 플러스 일까지 써주면, 써주고 나서 전개 한번 해볼까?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이 전체 세제곱에다가 더하기 삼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이 전체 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 요렇게 식 변형되겠지? 응. 그러면 문제, 즉 이 식 구조가 얘는 삼 차로 나누었어. 그럼 몫은 일 되겠지. 응. 그리고 삼 차고 뒤에 있는 나머지 전개 쭉 해버리면 얘는 이 차가 될 거야. 그지? 음, 그래서 요 이 차가 전체식의 나머지가 된다라는 거. 그래서 나머지 정리 한번 해보자. 삼에다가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 더하기 x 플러스 일. 자, 그래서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더하기 십이 더하기 x 플러스 일. 자, 그러면 삼 엑스 제곱이고 마이너스 십일 엑스 더하기 십삼 되겠다. 그지? 음. 자, 그래서 답은 오 번 체크해주면 되겠다. 자, 요 문제 마찬가지 사십, 어, 오십이 번에서 푼 거랑 마찬가지 차수랑 모양 맞추기 항상 신경 쓰면서 접근하면 그렇게 막 어려운 문제는 아닌 것 같지, 그지?